어, 왜 반대로 갈까요? 지금 남한강 자전거 길에 들어왔습니다. 근데 어떤 길을 되돌아간 느낌인데요? 어, 어디로 가려고 그러지? 좀 봐봐야겠습니다. 아, 어, 여기가 확실히 길 컨디션이 더 좋네, 아까보다.
안녕.
안 돼요!
네?
안 돼요!
안 돼요?
내가 먼저 가야 돼요! 지나가지 마세요! 아, 이제 나무들이 조금씩 푸릇푸릇하게 변했네요. 한 이, 삼 주 지나면은 다 초록초록할 것 같습니다. 이거 벚꽃나무 같은데? 아닌가? 아, 되게 좋다, 여기. 선생님, 여기 되게 좋다, 그치? 여기 산책길로도 되게 좋지 않아? 나무들이 많아서 산책하기 좋을 것 같아.
어, 힘들어, 진짜.
힘들어요? 천천히 가세요, 힘들면. 그러면 더 힘들어. 이렇게 막 몸 상체를 흔들면은. 지금 십사 킬로미터 왔네요.